안녕하세요, 맥튜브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대균열 일 인 칠십 단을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즌 십육에서 칠십 단 돌파 시 원시고대를 일 회 한정으로 드랍하시는 건 모두 알고 계실 거예요. 그럼 바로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아, 원시고대 뭐가 뜰지 진짜 궁금하다. 아니, 진짜 수수께끼 반지하고 그 젖소끌창인가? 그거, 그걸로 원시고대 나온 사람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아, 나 그럼 진짜 접을 거야. 저 같은 경우는 세트템 아니면은 어, 무기 좋은 거 원시고대 하나 떴으면 좋겠다, 진짜. 진짜 왠지 근데 나는 델론블루가 아니라서 좀 불안하긴 한데, 아, 워낙 운이 없어가지고. 근데 다들 진짜 원시고대 뭐 떴는지 궁금하네요. 소용돌이, 소용돌이, 아씨. 맥튜브? 누구세요? 게임하고 있었는데?
아 진짜 너 전화가 안 돼가지고
웬일이야?
내 차에다가 내 짐 잠깐 실어놓고 이따 저녁에 빼도 되냐?
어. 어, 그래요?
어, 어. 내가 내가 할게. 너 게임해. 내 내가 통닭 사줄게. 내가 지금 지금 방송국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렌트를 해달라는 거야.
어. 어. 아, 진짜?
어. 내가 할게. 너 게임해.
어, 알았어. 나 지금 방송 중이었어.
아 진짜로?
어. 아, 진짜 조용히 해. 아, 제발. 원시고대 뭐가 뜰까요, 과연? 레코르 뜨면 짱이겠죠, 진짜. 레코르 원시고대나 무기 뜨면 진짜 대박 나는 겁니다. 따뜻하죠? 불 속에서 따뜻하게.
소리 하지 마, 임마.
와, 왜 이렇게 세? 너무 센데, 애들. 아!
왜 이러는 걸까요?
네, 로아를 잠깐 했잖아요. 패치, 그 시즌 시작하기 전에. 확실히 디아가 재밌어. 정말 우리가 디아가 하도 많이 해가지고 질려가지고 재미가 없는 거지. 디아 잘 만든 게임 같아요. 진짜 디아만한 게임이 없어. 과금도 그렇고 게임도 그렇고, 아, 디아만한 게임은 없는 것 같아. 드디어 만났습니다. 아이씨. 맥튜브? 드디어 만나자마자 죽었네. 일단 드디어 만났고, 원시고대 뭐 뜰지 진짜 궁금합니다. 아야! 아, 이제 거의 다 잡았죠? 이제 원시고대, 원시고대, 원시고대. 과연 어떻게 뜰 것인가? 제발! 허리띠입니다, 일단. 일단 허리띠인데 왠지 쓰레기일 것 같아. 허리띠는 아직, 아직, 아직. 허리띠입니다, 허리띠. 지금 오각형 미니맵에 오각형 별 뜬 거 보이시죠? 좀 잘 보이도록 이렇게. 아, 허리띠야? 아, 허리띠 쓰레기일 것 같은데. 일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먹었고. 어? 귀개미 아니야 이거? 귀개미는 나쁘지 않아요, 여러분. 오, 귀개미. 아, 생각보다 좋아요. 나 만족했어, 만족했어. 아, 귀개미는 나쁘지 않아요. 성전사가 쓸 수도 있는 거고. 그래도 조금 아쉽다. 세트템이 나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. 그러면 일 인 대균열 칠십 단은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귀개미를 얻었습니다. 성전사 주던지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